이디야 인사해.
Hi guys! 고나고입니다. 제가 친한 아이티 리뷰어도 몇 명 있죠. 근데 저랑 그 친구들 특징이 가전제품에 좀 호의적이에요. 이 말인 즉슨 집안일을 잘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큰 불만 없이 신제품이면 막 예쁘다고 좋아하고 그러는데, 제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청소기 선택은 저희 엄마가 정말 정말 깐깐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집이 쓸데없이 넓기도 하고 고양이도 세 마리나 있다 보니까 애들 밥 먹고 물 마시는데 주변, 화장실 주변 정말 구석구석 털 날리고 뭉쳐있는 곳이 많거든요. 이렇게 치열한 환경에서 거의 유일하게 삼 년을 불평 없이 너무 잘 쓰고 있는 청소기 제품이 있어요. 바로 에브리봇 물걸레 청소기인데요. 제가 로봇 청소기 리뷰하면서 진짜 많은 청소기를 써보고 또 엄마도 쓰시고 의견도 주고 그랬는데 물걸레는 이거 말고는 못 쓰시겠대요. 그 이유가 우리가 생각하는 물걸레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진공 청소기에 달려있는 물걸레는 그냥 먼지를 훔쳐주는 역할이지 사실 막 빡빡 닦을 수가 없죠. 식탁 놔두고 굳이 바닥에 앉게 되는 이런 우리들의 본능이 있잖아요. 이렇게 좌식 생활을 하는 한국에서는 바닥이 좀 뽀득뽀득해야 다들 마음이 편해지기도 하고, 근데 대안도 없고 그냥 이 에브리봇 제품만 지금 거의 삼 년 넘게 쓰고 있어요. 물론 불만이 없는 건 아니지만 대리석 바닥에 물자국이 불쾌하게 남지 않고 뽀득뽀득 닦아주는 건 진심 얘가 최고입니다. 그거 사고 삼 년 동안 따로 걸레질을 해본 적이 없어요. 도대체 얘는 뭐가 다른 건지 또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쓰리스핀 가지고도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에브리봇 로봇 물걸레 청소기가 다른 제품하고 다른 점이라면 바퀴가 없다는 건데요. 이게 다른 점이면서도 에브리봇의 거의 모든 특장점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예요. 바퀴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것 때문에 가능해지는 게 첫 번째로 물걸레를 누르는 힘을 확보할 수 있게 돼요. 다른 로봇 청소기는 바퀴 구조 때문에 대다수의 무게를 바퀴가 감당하고 물걸레는 그냥 바닥과 맞닿는 정도의 힘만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쓰리스핀은 본체의 이 전체 무게를 전부 물걸레만이 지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킬로그램가 넘는 힘으로 계속 바닥을 눌러가면서 닦는 효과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동 방식인데요. 세 개의 물걸레가 전진하는 센서, 즉 정면 방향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뒤쪽 걸레는 오른쪽 방향으로 돌게 되고 왼쪽 걸레는 왼쪽 방향으로 회전을 해요. 그 추진력으로 이동을 하면서 사람이 직접 하는 것보다 훨씬 고르게 걸레질을 하게 됩니다.
계속 회전하면서 바닥을 완벽하게 청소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다른 물걸레 청소기보다 좀 더 낫다가 아니라 그냥 뭐 월등합니다. 이 강력함에 있어서는 만족감이 절대 다른 거랑 비교가 안 돼요. 놀라운 게 이게 다 저희 엄마가 직접 해준 얘기예요. 삼 년 동안 너무 잘 쓰고 있는 엄마를 위해서 이번 에브리봇 신제품 써보겠냐고 제안이 와서 제가 바로 신나게 엄마 갖다 드릴 겸 테스트 해보려고 경주 집까지 가게 됐습니다. 테스트에 진심인 편이니까. 제가 전작 대비 달라진 점 먼저 알려드릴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엣지는 물걸레 두 개가 도는 구조였는데 이 쓰리스핀은 세 개의 모터가 작동하는 방식으로 바뀌면서 더 강력하게 물걸레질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 대신 제품의 사이즈가 좀 더 커졌는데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후반으로 대다수의 소파나 선반장 아래까지는 자유롭게 다니면서 닦을 수 있는 정도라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 신제품 쓰리스핀의 경우는 장애물 감지 센서가 탑재되면서 부딪힘 자체를 확실히 줄였어요. 제가 구석구석 따라다녀 보면서 관찰해봐도 모서리 뭐 혹은 가구 이런 데 쿵쿵 박는 일이 현저히 줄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미 얘가 얼마나 잘 물 흔적 없이 깨끗하게 잘 닦아주는지를 알고 있어서 그런가 그런 능력보다는 제가 오히려 더 깜짝 놀랐던 게 이번에 너무 조용해서 진짜 놀랐어요. 저희 가족들 모두 그냥 다 티비 보면서 옆에 얘가 지나가는데도 어? 야 뭐야 너 촬영해? 얘 돌아가고 있어? 뭐야 돌아가는 거 맞아? 왜 이렇게 소리가 없지? 이 정도의 리액션이었어요.
버디는 신경도 안 써.
사전에 제가 이 스펙을 들으면서 조용하다길래 어? 이런 거는 저는 무조건 수치로 확인을 하고 싶거든요. 무조건 제가 자신 있게 조용해도 너무 조용합니다. 옆에서 그냥 티비 봐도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예요. 배터리의 경우는 청소를 연속으로 두 시간 조금 안 되게 할 수 있는 정도였어요. 전작은 직접 케이블을 본체에 끼워서 또 충전을 해야 됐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이런 별도의 충전 독이 깔끔하게 구성품으로 들어있어서 여기에 올려두고 충전과 또 수납까지도 동시에 할 수 있게 유리해졌습니다. 자, 소개는 요 정도로 하고요. 이제 직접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아니 얼마나 깨끗하게 닦아내는지 바닥에 제가 좀 장난을 쳐보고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마른 수성펜 자국을 어떻게 닦아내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완전히 말라버린 수성펜의 경우는 다른 물걸레 청소기로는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건 물론이고 또 그 이후에 자국이 좀 미세하게 남아있다 보니까 또 특히 이런 대리석에는 흔적이 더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물티슈로 직접 여러 번 막 문질러야 흔적까지 깨끗하게 없어지는데 이런 간단한 테스트만 봐도 쓰리스핀이 확실히 강력하긴 하죠. 와, 잘 닦인다라는 부분에서는 솔직히 어 그러려니 당연하지 뭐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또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내내 제가 계속 놀라움의 연속이었던 게 소음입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 전작보다가 아니라 그냥 제가 지금까지 리뷰를 하고 또 써본 어떤 어떤 다른 로봇 청소기보다 압도적으로 조용해요. 이거는 로봇이 아닌데? 어떻게 모터가 하나 늘어나고 크기도 커졌는데 소음은 줄죠? 저도 자취하는 집에서 로봇 청소기는 반드시 출근할 때 예약을 걸어놓고 제가 없을 때 돌리게 해놨거든요. 그런데 꼭 외출을 할 때 돌려두지 않아도 집에서 자연스럽게 할 일 하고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물걸레질을 돌려놓을 수 있어요. 그 정도의 아주 조용함입니다. 일단 누구보다 물걸레 청소기에 까다로운 저희 엄마, 우리 엄마 대만족. 그리고 저희 집은 특히 고양이 화장실 근처에 보면은 막 고양이들이 나와서 모래를 털기도 하고 또 이게 굳어서 알맹이처럼 항상 밟히는 그 장소거든요. 여기는 집 전체가 아니라 그래서 집중 청소 모드를 이용해서 이 주변만 꼼꼼하게 청소하는 방식으로도 돌리기 좋아요. 아주 무난하게 또 앞으로 삼 년은 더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삼 년이라고 했지만 다음 신제품 나올 때까지 써야죠. 이 물걸레질이 집에 반드시 필요한데 밀대 방식이든 아니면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의 물걸레질이든 그게 뭐 어떤 거든 그닥 만족스럽지 않다는 평이 제 주변에서도 항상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전 모델인 엣지뿐만 아니라 이번에 완전 업그레이드된 쓰리스핀 역시 사람이 직접 해야 되는 걸레질을 그냥 안 할 수 있을 정도로 조용히 알아서 깨끗하게 잘 닦아주니까 그 점이 가장 좋았어요. 기대 충족, 기대보다 더 충족. 제가 엣지도 써봤고 또 쓰리스핀도 사용을 하니까 어, 관련해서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제품으로 돌아올게요. Bye guys!